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원펀맨의 괴인 가로우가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원펀맨 하면 많은 분들이 적들을 원펀치로 끝내버리는 사기 캐릭터 사이타마를 많이 떠올리지만 막상 원펀맨 만화를 즐겨본 사람들에게 인상이 깊은 캐릭터는 사이타마 말고도 가로우, 타츠마키, 제노스 등이 있죠. 특히 가로우 같은 경우는 빌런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보통 만화의 주인공 서사를 따라가고 있기에 많은 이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게 한 인물입니다. 인간이면서 괴인을 자처하는 엄청난 실력자, 히어로들을 사냥하며 그렇다고 해서 괴인의 편에 서서 괴인을 돕는 것도 아닌 독고다이 캐릭터 괴인 가로우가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떨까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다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가로우 가상 시나리오 일부 시작하겠습니다. 가로우는 평소처럼 히어로 사냥을 하던 중에 웬 빡빡이 한 명을 보게 되었고 히어로를 자처하는 멍청한 녀석인가 하며 빡빡이에게 까불었죠. 그런데 순간 눈앞이 번쩍했습니다. 가로우는 순간 눈을 질끈 감게 되었고 그 번쩍거린 게 그 대머리에 머리광 때문에 그런 건가 싶은 생각과 함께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아니 뭐지? 자신이 웬 숲속에 누워있는 겁니다. 엄청난 두통과 함께 몸에 힘이 없던 가로우. 그때 누군가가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 느껴졌고 고개를 돌려보니 웬 소년과 소녀가 자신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죠. 아, 눈을 뜨셨네요. 몸은 괜찮으세요? 계속 쓰러져 있길래 이곳에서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 산짐승이나 혈귀 때문에 위험해서 지키고 있었어요 라고 하며 그 소녀는 자신을 카마도 탄지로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카마도 네즈코, 자신의 동생이라고 말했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상황 판단이 덜 된 가로우. 일단 배에서 엄청나게 꼬르륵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자 탄지로는 주섬주섬 자신의 주머니에서 주먹밥을 꺼내더니 가로우에게 줬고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서 죄송하다며 일단 이거라도 먹고 마을로 내려가 먹을 것을 사먹자고 했습니다. 일단 그 주먹밥을 먹고 이곳은 어디냐고 묻는 가로우. 탄지로는 기억을 잃으신 거냐며 안타까워했고 이곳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줬죠. 아무래도 다른 세계, 과거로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된 가로우. 탄지로와 함께 마을로 내려가며 이것저것 이 세계에 대해서 물었고 그런데 왜 여동생은 대나무를 물고 있느냐고 했죠. 탄지로는 여동생이 아파서 그렇다고 했지만 뭔가 비밀이 숨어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탄지로는 그런데 아저씨는 이름이 뭐냐고 물었고 가로우는 일단 난 아저씨가 아니고 열여덟 살밖에 되지 않은 가로우라고 대답을 했죠. 그렇게 마을로 내려가던 중 갑자기 위기가 느껴졌고 혈귀 두 마리가 나타났죠. 탄지로는 가로우씨는 피하세요 하고 혼자 칼을 들고 싸웠고 겨우겨우 어떻게 그들을 처치했습니다.
가로우의 눈에는 그저 약해 보이는 존재들이었지만 잠자코 보고 있었죠. 가로우는 저 녀석들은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 뭐냐고 물었고 탄지로는 혈귀란 존재이며 자신은 혈귀를 처단하는 귀살대원이라고 했습니다. 귀살대라는 건 그렇다면 영웅 같은 것이냐고 물었고 탄지로는 기본적으로 혈귀를 사냥하는 집단이니 영웅 같은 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혈귀의 가족을 잃고 복수하기 위해 귀살대원이 된다고 했고 자신도 사실 가족들을 혈귀에게 잃었는데 네즈코와 혈귀가 되어버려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해 태초의 혈귀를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혈귀를 사냥하는 귀살대원이면서 혈귀랑 같이 다니는 게 말이 되냐며 같은 귀살대 동료들에게 들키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묻자 일단 혈귀란 존재가 전부 나쁜 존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며 네즈코처럼 어쩔 수 없이 혈귀가 되어 인간을 잡아먹는 사람들도 있다 보니 자신의 혈귀를 인간으로 돌리는 방법을 찾아 모두를 구해주고 싶고 적어도 네즈코만큼은 꼭 인간으로 되돌릴 것이라고 하며 귀살대원들을 만나면 꼭 설득을 해서라도 네즈코와 함께 다니고 싶다고 했죠. 네즈코는 이 년 동안 인간을 잡아먹지 않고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으니 이해해주지 않을까요? 라고 했습니다. 가로우는 넌 약해 빠진 주제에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한다면서 층층거렸지만 탄지로의 착한 마음이 싫으면서도 정이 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번화한 마을에 내려온 이들, 탄지로는 이렇게 화려한 마을은 처음 본다며 신기해했죠. 일단 배가 고프니 라멘을 먹자며 근처 포장마차에서 라멘을 주문했습니다. 그렇게 라멘을 기다리고 있는 때에 갑자기 탄지로가 잠깐 여기서 네즈코와 기다리라고 하면서 뛰어나갔습니다. 탄지로는 멀리서 풍겨오는 무잔의 냄새를 맡았고 뛰어가 많은 인파 속에서 무잔을 잡았죠. 그때 무잔은 조용히 탄지로를 골목으로 데려갔고 순식간에 치명상을 입혀버렸습니다. 그 시점 가로우는 한참 동안 탄지로가 오지 않자 네즈코를 데리고 탄지로를 찾아 나섰죠. 라멘집 주인은 왜 돈 안 내고 그냥 가냐며 화를 냈고 가로우는 귀찮다는 듯 돈 있는 녀석 데려올 테니까 기다려라고 하며 뿌리쳤습니다. 그렇게 탄지로를 찾던 중 한 골목에서 탄지로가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된 가로우. 황급히 뛰어가봤지만 탄지로의 부상은 이미 가망이 없어 보였죠. 탄지로는 마지막 숨을 헐떡이며 네즈코를 꼭 인간으로 되돌려주고 싶었는데 네즈코에게 너무 미안하다며 울었습니다. 가로우는 어떤 녀석이 이렇게 한 것이냐고 물었고 탄지로는 무잔을 만났다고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로우씨 죄송하지만 네즈코를 하며 숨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가로우는 자신을 구해준 탄지로가 죽어 기분이 좋지 않았고 네즈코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골치가 아팠죠. 마음 같아서는 그냥 내팽개치고 싶은데 그게 잘 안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탄지로가 속했던 조직인 귀살대에 네즈코를 양도하려는 생각을 했죠. 그래도 귀살대원의 가족이니 그쪽에서 보살펴주지 않겠냐고 하네요. 일단 귀살대원을 찾기 위해 돌아다녔고 네즈코는 태양의 소멸하기에 나무 상자에 넣고 다녔다는 탄지로의 말을 떠올리며 낮에는 네즈코를 나무 상자에 넣고 데리고 다녔죠. 그러다가 겨우 만나게 된 첫 번째 귀살대원. 그 귀살대원에게 가로우는 자초지종을 말하고 네즈코를 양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귀살대원은 자기는 이런 부담을 떠안기 싫다며 거부했고 귀살대 높은 분에게 말해보라고 했죠. 귀살대 높은 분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자 일단 귀살대원이 되면 까마귀를 통해 연락을 할 수 있을 테니 그렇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가로우는 그럼 네 녀석이 까마귀를 통해 물어보면 될 거 아니냐고 했지만 자긴 혈귀를 감싸는 귀살대원이라는 괜한 오해를 받고 싶지 않다고 하며 도망갔죠. 그러다가 두 번째로 만난 귀살대원, 그에게도 자초지종을 설명했더니 흔쾌히 좋다고 말했죠. 그 귀살대원은 어서 그 혈귀를 꺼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가로우는 네즈코를 그 귀살대원에게 내어줬고 홀가분하게 떠났죠. 그 귀살대원은 가로우의 모습이 사라지자 사악하게 웃으며 공짜로 얻은 성과로군, 어서 빨리 진급해서 부귀영화를 누려야지 하며 네즈코를 베려가는 찰나 가로우가 그럼 그렇지라고 하며 순식간에 뛰어와 온몸을 큐브 스테이크로 썰어버렸습니다. 하는 수 없이 가로우는 귀살대에 들어가 높은 직급의 녀석에게 네즈코를 인계하기 위해 선별시험을 물어물어 참가하게 되었죠. 그런데 선별시험의 내용을 보니 추잡하기 그지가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시험장도 갖춰지지 않고 그저 무작위로 시험자와 혈귀 간의 싸움을 붙여 사실상 약한 인간은 혈귀의 밥이나 되어라 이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죠. 뭐 물론 약한 인간들은 무력하게 죽는 게 당연하지만 꽤나 가차없는 집단이며 인간을 지키기 위한 집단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가로우는 그날 혼자 선별시험에서 합격을 했고 시험관인 우부야시키 남매에게 당장 여기서 가장 높은 사람과 만나게 해달라고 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그걸 허락했고 마침 주합회의가 있는 날이라 모든 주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가로우가 저택에 들어오게 되었고 주들은 그 상자에서 혈귀의 기운이 느껴진다며 경계를 했죠. 가로우는 그들이 여기서 높은 계급을 가진 것 같았기에 탄지로와 네즈코에 대해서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얼른 네즈코를 넘기고 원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이나 찾으려 했죠. 하지만 주들의 반응은 혈귀라면 곧바로 즉결 처형을 해야 한다고 칼을 뺐고 그 누구도 네즈코를 보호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가로우는 꽤나 열이 받았죠. 그래도 탄지로란 녀석은 혈귀를 불쌍히 여겼고 혈귀들을 인간으로 되돌리고 싶다며 이상을 말하고 인간들을 최대한 도우며 살았는데 이 녀석들의 눈에는 그저 혈귀에 대한 증오밖에 없구나. 너네들은 그저 자신의 복수를 하면서 다른 인간들에게는 마치 영웅처럼 떠받들어지겠지. 이곳은 딱 내가 싫어하는 녀석들의 소굴이구나 하며 독설을 날렸습니다. 그러자 모든 주들은 엄청나게 분노했고 가장 먼저 풍주 사네미가 칼을 빼어 가로우에게 덤벼들었죠. 가로우는 그 공격을 쉽게 피하며 카운터 공격으로 사네미의 복부를 쳐 날려버렸고 사네미는 그대로 담장과 함께 무너지며 기절을 했습니다. 그때 우주이 텐겐과 이구로 오바나이가 양쪽으로 뛰어올라 공격했지만 그 공격들도 쉽게 흘려내며 빠르게 발로 둘을 걷어차버렸죠. 암주 교메 역시 바위의 호흡을 사용하며 철퇴를 날렸고 가로우는 유수 암세권으로 공격을 흘려냈고 교메이에 접근해 연속 공격을 먹여 날려버렸습니다. 그 다음 무이치로와 기우가 공격을 하자 주먹으로 그 칼날들을 쳐내 부러뜨려버린 후 주먹으로 둘을 날려버렸죠. 연주 미치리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우물쭈물하고 있었고 충주 시노부는 이 압도적인 가로우의 실력에 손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가로우는 렌고쿠 쿄주로를 보고 너는 왜 안 덤비느냐고 물었고 쿄주로는 귀살대원끼리 싸우는 것은 규율 위반이며 우리 쪽에서 일단 너무 성급하게 너를 공격한 것이니 자신마저 공격하진 않겠다고 했죠. 가로우는 쿄주로 보고 그래도 이 녀석은 나름대로 신념이 있는 녀석인가 보군 이라며 덤벼들지 않았습니다. 가로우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우부야시키 당주에게 이 녀석이 여기 대장이냐고 물었고 우부야시키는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냥 여기서 네즈코를 넘겨주고 이쪽 세상 일에는 관여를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썩어 빠진 이 녀석의 조직을 보니 그냥 여길 괴멸시켜버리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물론 혈귀란 녀석들 역시 내 손으로 전부 괴멸시켜버리고 내가 절대악이 되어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한 공포를 안겨주겠다고 했죠. 이 세상의 악인 혈귀들을 죽여 인간들을 돕겠다는 녀석들이 약한 인간들은 혈귀의 밥이 돼도 아무 상관없다는 식의 시험 자체가 글러먹었고 계급을 나누어 차별대우를 하는 것부터도 마음에 안 드니 오늘부로 귀살대는 해체시키겠다며 가로우는 우부야시키 당주를 공격했습니다. 그때 염주 쿄주로와 연주 미츠리, 충주 시노부가 빠르게 뛰어와 막아섰지만 가로우의 엄청난 파워에 전부 밀려나갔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가로우의 공격에 맞고 쓰러졌죠. 가로우 한 명에게 엄청난 참패를 겪은 귀살대, 가로우의 공격을 맞은 모든 주들은 이곳저곳 골절상을 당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고 우부야시키 당주 역시 의식을 잃었지만 죽진 않았습니다. 가로우는 괴인을 자처하고 있었지만 인간을 함부로 죽이진 않았죠. 큐브 스테이크는 죽었지만 말이에요. 가로우는 그렇게 귀살대 본부를 쑥대밭으로 만든 다음 네즈코의 나무 상자를 들고 홀연히 떠나게 되었습니다. 가로우는 열받은 마음을 뒤로 한 채 네즈코를 데리고 귀살대 본부를 나왔지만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죠. 그때 한 의문의 여자와 소년이 가로우에게 다가왔고 잠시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나 조심스럽게 물었죠. 가로우는 그들에게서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고 뭐냐고 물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은 타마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자신의 조수 유시로라고 했죠. 예전 아사쿠사 거리에서 탄지로와 네즈코 그리고 당신이 함께 있는 걸 우연히 발견했는데 네즈코가 혈귀인 것을 한눈에 알아봤고 탄지로는 귀살대원인 것 같았는데 함께 다니는 것이 흥미로워 몰래 네즈코의 나무 상자에 부적을 붙여놓았고 당신들을 관찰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탄지로가 죽고 당신이 네즈코를 지키며 귀살대에 쳐들어간 것까지 알고 있다고 했고 혈귀왕 무잔을 없애버리겠다는 말을 듣고 혹시 도움이 될 수 있나 해서 찾아왔다고 했죠. 타마요는 자신은 무잔의 저주에서 풀려났고 무잔을 죽이고 싶다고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로우는 자기가 손해볼 것이 없었기에 타마요에게 경계심을 풀고 천천히 이야기를 나눴죠. 가로우는 일단 네즈코를 인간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는 말을 했고 타마요는 무잔의 피가 가까운 십이 개월의 혈귀들의 피를 연구하다 보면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가로우는 그 십이 개월이란 녀석들은 어딨냐고 물었고 타마요는 자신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나타구모산 쪽에 하연의 혈귀가 몇몇의 혈귀들과 함께 거주하고 있다고 말을 했죠. 가로우는 네즈코를 맡겨두고 나타구모산을 찾아갔고 그곳에는 거미의 모습과 비슷한 여러 혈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로우를 사냥하기 위해 공격했고 가로우는 그 공격들을 쉽게 흘려보내며 혈귀들을 날려버렸죠. 그중 아빠 혈귀의 강력한 주먹이 날아오자 가로우는 자신의 주먹으로 그 주먹을 박살내버렸고 너무나도 쉽게 제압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만난 하연호 루이. 루이는 열이 받아 혈귀술을 사용해 가로우에게 날렸고 가로우는 피부에 작은 상처가 생기자 이곳에도 이상한 능력을 가진 녀석들이 있구나 하며 빠르게 루이에게 접근해 무차별적인 폭행을 했고 걸레짝이 된 루이를 밧줄로 꽁꽁 묶어 타마요에게 끌고 왔죠. 타마요는 십이 개월의 피만 필요했는데 이렇게 산채로 끌고 와버리니 엄청나게 놀랐습니다. 그렇게 루이를 묶어놓고 온갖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그 사실을 안 무잔은 타마요의 주도로 어떻게 루이를 붙잡아 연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하현의 혈귀들을 몽땅 소집 후 루이를 구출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무잔은 하현호 루이를 꽤나 아꼈고 자신의 세포가 들어있다고 해도 루이가 자신의 이름을 발설하지 않는 이상 먼 거리에 있는 루이를 원격으로 죽일 수는 없었기에 이례적으로 하현들을 시켜 루이를 데려오라고 시킨 것이죠. 타마요의 아지트에 하현들이 쳐들어오자 네즈코와 타마요, 유시로는 엄청나게 긴장을 했고 전투태세를 갖췄습니다. 하지만 가로우가 몸을 풀더니 너희들은 걸리적거리니까 뒤로 물러나 있으라고 말하며 혼자 뛰어나가 하현들을 묵사발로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반괴인 상태가 되어 있는 가로우는 엄청난 맷집과 함께 일반적인 혈귀술에 당해도 내성이 있는 상태였죠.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을 가진 무술 실력과 싸우면 싸울수록 더욱 강해지는 가로우. 하현의 혈귀들이 전부 다 덤벼도 가로우에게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현의 혈귀들을 흠식해놓은 다음 결박을 시켰고 루이와 마찬가지로 지하실에 묶어 감금을 시켜놨죠. 무잔은 엄청나게 열이 받았습니다. 하현의 혈귀들이 전부 약해 빠진 녀석들이긴 했지만 이토록 무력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으니까요. 무잔은 자신의 오른팔이나 다름없으며 엄청난 실력자인 상현삼 아카자를 불러 타마요 일행들을 전부 말살시켜버리라고 명했고 아카자는 꿀잼 싸움이 벌어질 것 같아 신나게 뛰어갔습니다. 그렇게 타마요의 아지트 앞마당에 도착한 아카자, 그 앞을 지키고 있는 건 단연 가로우였고 둘은 서로에게 약간 비슷한 냄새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를 한 후 곧장 난투를 시작했죠. 가로우는 아카자의 무술을 보고 꽤나 놀랬습니다. 이 정도로 정교하고도 강력한 무술을 쓰는 혈귀가 이 세계에 있다니 말이에요. 이 정도의 실력이면 귀살대 녀석들보다 더 강해 보이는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카자 역시 이 녀석은 뭐하는 녀석인가 싶었죠. 인간으로 보이지만 인간의 냄새와는 다른 어떤 정체불명의 짐승 냄새가 풍겼고 자신의 공격들을 흘려보내며 자신의 공격을 넣는 엄청난 무술을 구사했기에 흥분 상태에 빠졌습니다. 상현삼 아카자는 가로에게 너 꽤나 마음에 드는데 너도 혈귀가 되어라 라고 말했고 혈귀가 되어 영원토록 자신과 싸우자고 말했죠. 가로는 난 누구 밑에 들어가는 건 딱 질색이며 특히나 나보다 약한 녀석들의 밑에는 들어가기 싫으니 내 녀석이야말로 내 부하가 되어라고 말했습니다. 아카자는 그렇다면 이 싸움에서 지는 쪽이 상대의 제안을 받아들이자며 파괴살 아침을 시전했고 가로우는 유수 암세권을 시전해 맞부딪혔죠. 그렇게 서로 치고받고 하며 싸우던 이들, 아카자는 싸우는 도중 깨달았습니다. 이 녀석은 지금 자신의 진심을 다해 싸우지 않고 있으며 그저 여유롭게 이 싸움을 즐기고 있다는 건 말이죠. 가로우는 점점 속도와 파워를 올려 아카자를 좁히기 시작했고 아카자는 점점 정신이 아득해지며 데자뷰처럼 이런 일이 예전에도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가로우의 주먹들이 예전 케이조의 주먹으로 겹쳐 보였고 이 사람은 누구지? 라는 생각과 함께 자신의 인간 시절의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했죠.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씁쓸한 기억, 코유키와의 달콤한 기억, 케이조에게 가르침을 받던 소중한 기억, 그리고 이 모두를 잃은 피눈물 나던 날의 기억, 그리고 무잔을 만나 혈귀화된 기억까지 말이에요. 그렇게 모든 걸 기억을 해낸 아카자는 눈을 떠보니 땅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마요가 아카자에게 어떤 쪽지를 전해줬죠. 그 시각 무잔은 아카자로부터 타마요 일행을 전부 다 제압을 했는데 하현의 혈귀들을 몽땅 쓰러뜨린 존재가 무잔님의 밑에 들어가 혈귀가 되고 싶다고 전했죠. 무잔은 아카자가 가지고 있는 기억을 읽었고 분명 아카자 앞에서 무릎 꿇은 타마요와 가로우가 보였습니다. 무잔 입장에서야 쓸모없는 하현들보다 혼자서 하현들을 때려잡은 녀석이 혈귀가 되면 훨씬 도움이 되기에 혈귀로 만들어 써먹으려고 했죠. 그렇게 무잔은 가로우와 아카자를 함께 무한성에 불러들였고 가로우를 혈귀로 만들려고 대면을 했습니다. 새로운 상현의 탄생을 구경하러 상현인 코쿠시보, 상현이 도우마도 함께 있었죠. 가로우를 보고 흡족해하며 곧바로 상현의 사자리에 올려주겠다고 했죠. 다른 녀석들을 전부 한 단계씩 내리고 말이에요. 그러자 가로우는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놈이 무잔이냐? 드디어 만났네. 네가 이 세계에 있는 악의 정점이냐? 낮에는 태양을 피해 숨어있고 밤에만 활동하는 게 정점이라니 한심하구나. 밤에만 공포를 줄 수 있는 건 절대 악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오늘부터는 내가 이 세계 최강의 악인으로 모두에게 평등한 공포를 심어주겠다. 낮에도 밤에도 말이야. 라고 하며 무잔의 당황한 면상을 주먹으로 세게 갈겨버렸습니다. 무잔은 그 충격에 나가 떨어졌고 입안의 옥수수를 후두둑 뱉어내며 이게 무슨 짓이냐고 아카자에게 물었죠. 아카자는 난 이제부터 이 녀석 말고 가로우를 따르기로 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무잔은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혼란이 왔죠. 아카자는 가로우에게 쓰러진 뒤 타마요에게 쪽지를 받았는데 그 쪽지에는 무잔의 저주를 풀어줄 테니 우리의 편에 서라고 적혀있었죠. 타마요는 네즈코의 피를 연구하며 형의 몸속에 있는 무잔의 세포를 무력하게 만든 약을 만들어냈고 그것을 아카자에게 주입했습니다. 그 뒤 무잔에게 들키지 않고 접근하기 위해 타마요의 혈귀술을 사용해 환각을 보여줬고 그 환각의 정보가 무잔에겐 아카자가 겪은 일처럼 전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미 잡혀있는 하현들 역시 모두 무잔의 저주를 풀고 가로우의 카리스마에 반해 가로우의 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무잔은 엄청난 분노를 하며 코쿠시보에게 가로우를 죽이라고 했고 도우마에게는 아카자를 죽이라고 명령을 했죠. 코쿠시보는 달의 호흡 검술로 가로우를 공격했고 가로우는 코쿠시보의 칼에 가슴을 베어 피가 났습니다. 가로우는 코쿠시보에게 달려가 공격을 했지만 코쿠시보는 내비치는 세계를 통해 가로우의 공격을 피했죠. 가로우는 마치 자신의 움직임을 예측이라도 하는 듯한 코쿠시보의 움직임에 그렇다면 스피드를 좀 더 올려볼까 하며 빠르게 움직이며 공격했고 점차 코쿠시보의 내비치는 세계로도 따라갈 수 없는 스피드가 되어가며 코쿠시보에게 공격을 성공시키기 시작하는 가로우. 코쿠시보는 이렇게 순식간에 자신의 내비치는 세계를 간파하는 모습에 전투의 천재, 학습 능력이 대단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코쿠시보는 질 수 없다며 달해온 모든 형을 꺼내 공격했지만 아까는 분명 자신의 공격이 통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단 한 대도 가로의 몸에 흠집을 낼 수가 없었고 자신만 주구장창 얻어 터지기 시작했죠. 코쿠시보는 자신도 모든 힘을 짜내 신체 능력을 급상승시키려고 발악을 했고 그 결과 괴물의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코쿠시보는 괴물의 모습이 되어 파워는 올라갔지만 기술의 정교함이 떨어졌기에 오히려 가로에게 쉽게 박살이 나버렸죠. 그 시점 아카자는 도마와 엄청나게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는데 도마의 얼음 혈기술을 주먹의 풍압으로 무마시키며 공방전을 펼치고 있었죠. 도마는 여유를 부리며 예전에도 졌는데 지금이라고 이길 것 같으냐고 웃었고, 아카자는 안 그래도 예전에 내 녀석에게 진 후 언젠가 다시 내 자리를 찾기 위해 이놈의 혈기술을 공략하는 쪽으로 수련을 했다고 하며 교체혈전 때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파괴살 종식을 완성시켰다며 보여주겠다고 했죠. 도마는 무빙 수련보사를 시전하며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이 기술은 예전에 아카자를 무릎 꿇게 만든 그 기술이었죠. 아카자는 파괴살 종식 청은 난장광을 사용해 엄청난 무차별 난타 공격을 날렸고 마치 소중한 사람을 잃었던 자신에 대한 분노를 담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난타를 날렸습니다. 처음에는 도마의 혈기술이 우세한 듯 싶다가 점점 아카자의 끝없는 난타에 도마의 혈기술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고, 그때 아카자는 기합을 지르며 도마의 몸을 난타로 박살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카자의 분노의 감정은 눈에 피눈물을 흘렸으며 그 감정이 폭발하며 엄청난 공격력으로 승화했죠. 도마는 아카자의 끝없는 연타에 몸이 전부 박살나버렸고 체력이 떨어져 제대로 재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카자의 승리였죠. 무잔은 코쿠시보와 도마가 패배하자 도망칠까 생각을 했지만 다시 자신의 세포를 이들에게 주입만 한다면 충분히 이들을 자신의 부하로 만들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로에게 촉수를 날렸고 가로우는 촉수에 가슴팍을 찔렸습니다. 무잔은 자신의 피를 가로에게 주입했고 넌 이제 내 세포로 인해 몸에 독이 돌 것이다 하하하 하고 비열하게 웃었죠. 무잔의 피가 들어와 고통스러워하는 가로우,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쓰러져 몸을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무잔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혈귀가 되어 내 밑에 들어온다고 말하며 목숨만은 살려주겠다고 했죠. 그때 가로우는 몸의 떨림이 멈추더니 아, 니놈의 더러운 피 따위 내 몸속에 있는 괴인 세포가 전부 흡수해버렸나 본데? 라고 하며 무잔의 면상을 아까처럼 날려버렸습니다. 또다시 후두둑 입안에 옥수수를 뱉어내는 무잔. 가로우는 곧바로 뛰어와 무잔을 좁혀기 시작했고 무잔은 촉수로 대응을 했지만 가로우는 촉수를 맞으면서도 무잔을 좁혀버렸습니다. 가로우는 교화 용살권을 사용해 왼손으로는 유수암색권, 오른손으로는 선풍철장권을 사용해 무잔의 몸을 갈갈이 찢어버렸고 무잔은 급하게 재생을 해봐도 계속해서 압도적으로 몸을 박살내고 찢어버리다 보니 무잔은 그저 무력감을 느끼고 있었죠. 무잔은 자신이 졌다며 너의 밑에 들어갈 테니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가로우는 씩 웃으며 그래? 이 테스트를 합격하면 내 부하로 거둬주지. 슬슬 시간이 되었으려나? 하고 무잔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무한성을 깨부순 다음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에는 동이 터오르고 있었고 가로우는 무잔에게 자, 이 태양을 극복할 수 있다면 시험 합격이다. 낮에 돌아다니지도 못하는 녀석을 부하로 삼고 싶지 않거든 이라고 했고, 태양빛에 노출된 무잔은 온갖 입에 담지 못할 쌍욕을 퍼붓으며 몸이 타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이 세계에 새로운 절대악이 등장한 것이죠. 네즈코는 타마요의 악으로 인해 인간이 될 수 있었고 타마요, 유시로와 함께 살아가며 가끔씩 가로우를 찾아가 안부도 전하고 했습니다. 가로우는 여전히 층층거리면서 귀찮으니 어서 내 할 일이나 하라고 했죠. 귀살대는 무잔이 퇴치된 이후 가로우의 깽판을 교훈 삼아 마을의 치안을 지키고 약한 인간들을 도우는 이타적인 집단으로 다시 일어났고, 절대악인 가로우가 인간들에게 해를 끼칠 것을 대비해 가로우를 막기 위한 대책도 세우며 열심히 수련을 했죠. 자, 이렇게 가로우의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악역의 인물이 들어온 만큼 기존의 전개와는 다른 방식을 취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가로우 한 명한테 전부 다 쥐어터지는 게 말이 됨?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원펀맨 세계관에서도 엄청난 성장력과 S급 히어로들을 하나둘씩 격파해나가는 가로우의 전투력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원작에서 가로우가 보여준 모습들을 토대로 만든 것이니 그 자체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로우 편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요. 귀칼 세계관에 가로우가 온다면 어떤 전개가 펼쳐졌을 것 같은지 다양한 의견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올라오는 다른 캐릭터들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구상해 만들어 볼 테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